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랜만에 공부합시다. 아, 즐거운 공부합시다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아, 지금 이 아이들은 그냥 뭐 나름대로 지금 다 제대로 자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어, 중투화 일 번, 중투화 이 번은 아, 위탁을 받아올 때 합식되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합식되어 있는 거니까 분을 털어서 다시 하나씩 심으려고 분을 털어 봤더니, 아, 역시 그 이게 못 가요. 대신에 상토재배, 상토재배를 하고 계시는데, 어, 잘 하시는 분들은 이 상토재배가 굉장히 그 작황이 좋고, 어, 그런데 또 제대로 못 배우신 분은 실패하시는 분들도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건 아주 뭐 아니면 더 극과 극. 작황이 좋은 건 이분은 뭐 아주 대단하셔가지고, 어, 지금 뭐 이런 구촉, 요게 태극선인데 구촉이 뭐 요런 정도 입에서 뭐 이렇게 따따블로도 막 나오는 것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아, 각설하고, 어, 뿌리가 조금, 요거는 뭐 전혀 문제 없고요. 요 아이가 이제 이렇게 잘린 촉하고 해서 이제 신화가 잘 자라고 있는데, 요게 뿌리가 약간 부실한 듯 하긴 한데, 어, 심어 놓고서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공부해 봅시다. 어, 요 바로 앞에 말없던 사진 있죠, 사진. 어, 이 중투화의 그 꽃이랍니다. 어, 오래전에 그 어디 전국대회에서 금상인가 수상했던 아주 명품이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뭐 덩치나 무늬나 이런 거에 비해서 이 아이는 조금 그래도 알아주는 아이인가 봐요. 어, 합식해 놨었죠. 그래서, 어, 이렇게 보니까 이게 구축을 보면은, 어, 소멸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쪽에 보면 좀 덜 되고 그러는 건데, 어, 하여간 뭐 전국대회 금상을 수상한 경험이 있는 산반중투화, 어, 상당히 그 아끼며 기르시는 난이신 것 같아요. 음, 제가 좀 때를 썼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거는 어때 하고 사정해서 가져오는 거 하고, 어, 이것 좀 팔아주세요 하고 가져오는 거하고는 좀 뉘앙스부터 틀려요. 어, 하여간 지금 현상대로 이렇게 보기보다는 이 경력이 있는 좀 알아주는 난이니까, 어, 요런 게 명품 중투화가 피는구나 하는 그런 정도 공부하는 걸로 해볼까요? 어, 구축에도 요렇게 됐는데 아마 이분이, 어, 상토 재배를 하면서 점점 더 확실하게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어요. 어, 어, 문이 다 잘 나왔죠. 그러다가 이제 뭐 이 뒤에 이런 식으로 남겠죠. 어쨌든 중투화 일 번 인사해. 어, 중투화 일 번, 음, 구촉들이 뭐 두 촉, 세 촉, 뭐 꽤 여러 촉이 신화가 이제 이쁘게 잘 이제 세력받기 시작한 중투화 일 번. 그리고 이건 완전히 세력을 받고 이제 뭐 아주 딴 나이처럼 인물이 훤해진 산반 중투, 중투화 피는 이 번, 중투화 이 번이었고요. 인사도 잘 안 할래래 이놈. 인사해. 꼼짝도 안 하네 참. 아, 그리고 희한한 서반. 이 공부 시간에 최고로 잘 어울리는 난예네. 이게 서반이 화려하죠? 서반이 화려해요. 앞뒤 뭐 화려한데 이게 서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산반도 있어요. 산반. 산반도 있고 서반도 있고. 소멸돼서도 잘 들었어요. 근데 그런데 신 한번 보세요. 자, 확대합니다. 세 배까지 가자. 세 배. 이게 서반이에요? 산반이에요? 이게 서반이에요? 산반이에요? 아, 중투로 터졌어요. 중투로. 그리고 이 형제주 좀 더 훨씬 더 광엽인 그거는 안 내주시더라고요. 그거는 잎도 이거의 배 정도 되고요. 이 중투도 많이 컸어요. 신화도 많이 커가지고 아주 화려하게 설백 중투로 잘 터졌더라고요. 그러니까 서반에 산반에, 산반 중투로 봐야죠. 산반 중투로 어디로 고정이 될까요? 그러면 또 꽃은 또 어떻게 필까요? 어, 그리고 여기 또 여기 그 신화 있죠. 어, 이게 상토 재배를 하고, 어, 영양제를 충분히 줘가면서, 어, 또 뭐 아마 모두 싹도 하신다 보죠. 하신다고 하죠. 음, 그래서 이제 그, 그 재배법으로 완전히 성공을 하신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어, 별로 썩 좋아하지는 않는 얘기인데, 요게 일 모작이고요. 요게 좀 크면서 또 요게 이 모작이래요. 이게 일 모작, 이 모작, 삼 모작 하는 저는 난에 대해서는 되게 싫어하는데, 그래도 다 성적으로 제대로 잘 큰대요. 이런 거 보십시오. 똑같은 물 주는 요령에 똑같은, 어, 상토 재배법에 모두 싹 사용하면서 이렇게 잘 길러내시는. 어, 근데 이제 그 좀 이렇게 이게 확실한 경험과, 어, 그런 노하우가 쌓이기 전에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모두싹도 그렇고요. 어, 상토 재배도 그렇고요. 어, 요거는 제가, 어, 오늘 농장을 오는 중간에 들려서 가져오다가 뭐 덜컹덜컹 추, 차가 춤을 추면서 이렇게 좀 쏟아놨어요. 저곡토 화장토를. 그래서 좀 그냥 대충 보기가 싫어서 채워놨고, 다시 원위치 하겠습니다. 자, 요게 실물 그대로입니다. 여기서도 중투 보이시죠? 아, 서반은 진짜 색감 화려하고, 이게 뭐 산반이 할 정도다. 산반은 좀 약간 서반에 밀린 상태인데, 예, 이 형제주 보면은 진짜 잎도 훨씬 더 광엽이고, 산반이 저기 중투로 터진 이것도 대단해요. 아마 산반 중투로는 올해 처음 터졌다는 것 같죠. 그러니까 이제 얘가 어떻게 고정이 될지 그건 아주 궁금한데, 그래서 뭐 서반이라고 할까 산반이라고 할까 산반 중투라고 할까 하다가 그냥 희한한 서반이라고 이름을 줬습니다. 희한한 서반, 세 똑같이 인사, 인사, 인사 받으셨습니까? 아, 참 희한한 난이네요. 재밌어요. 그죠? 어, 사랑해 주십시오. 그리고 사 번 입변서반. 여러분들은 이런 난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색감이 하, 진짜 제가 잘 쓰는 신비로운 색감? 요렇게 신화가 요렇게 화려하게 요렇게 묘하게 올라와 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남고 이렇게 녹이 차고 뭐 그러는 거 아닌가? 어, 햇빛을 얼마나 받았느냐 그거에 따라서 틀릴 텐데, 어, 제가 까닥지 서반이라고 할까 입변 서반이라고 할까 하다가 그냥 입변 서반이라고 그냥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어, 구축에도 보면 이 사이드로 밀린 반 있죠. 어, 꽃이 뭐가 필까요? 하, 저런 색상의 서반에서는 무슨 꽃이 필까요? 잎이 후육질이고 까닥진 걸 보면은 화형은 좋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는 거고요. 색감이 아주 신비로운 색감. 야, 하여간 입변 서반, 까닥지 서반, 뭐 뭐라 그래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좋은 꽃이 기대되는 입변 서반. 인사, 예, 사 번 입변 서반이었습니다. 그리고 설명이 필요 없는 태극선 두 화분이에요. 요즘에 그 태극선이 꽤 하여간 인기가 영 식지를 않아요. 근데, 어, 역시 꽃 중에는 태극선이 최고의 명화겠죠. 어, 초보자분들 뭐 그냥 조기 차광이니 뭐 화통처리니 뭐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수태만 얹어놓으면 지가 알아서 제대로 잘 피워주는, 또 어떤 경우는 수태를 안 덮어줘도 더 잘 나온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초보자들 입장에서 보면 최고의 명화죠.
근데 왜 값이 그래요? 저만 떨어지던지 태극문이니 아니 기타 다른 그 중투 복색가 아니라 모든 복색화들의 가격을 아주 폭락시켜 놓은 주범이에요, 이 태극선이. 하기사 태극선만한 명, 태극선만한 명화가 없잖아요. 복색화가 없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개체수는 빨리 잘 번식하고 잘 늘어나는지. 그래서 그런 명화가 촉당 뭐 몇만 원이니, 작년 이맘때만 해도 촉당 만 오천 원짜리도 있었을 거요. 근데 다행히 어, 태극선을 수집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대요. 그리고 합천군청인가? 거기서도 좀 그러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태극선이 자기 좋은 거는 꽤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경매 사이트인가에서는 시세보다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낙찰이 되기도 하고요. 걱정스러울 만큼 높은 가격으로 타, 된다고 하죠. 어, 하여간 그러나 뭐 어쨌든 국민난초 태극선 뭐 꾸준히 그 저한테 문의도 많이 주시고 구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운 좋게 두 화분이 이 위탁자께서 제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렇게 여섯 개 소개시켜드리면서 오늘 공부를 마칠 건데요. 어, 다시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어, 전국대회 금상을 탔다는 산반 중투화 대, 대상 아니 아니 하여간 금상이라고 제가 기억은 그렇게 들었어요. 건성으로 들었는지는 몰라도 하여간 전국대회 수상 경력이 있는 산반 중투화 일 번, 우람한 이 번이었고요. 산반과 서반과 중투가 공존하는 희한한 서반 삼 번이었고요. 음, 희한한 신비로운 색감의 입변서반 사 번, 어, 세 쪽짜리 태극선 하나, 요거는 네 촉으로 봐야 되겠 네 쪽짜리 태극선 하나, 이렇게 여섯 개 인사드리면서, 아, 더위야 물러가라, 더위야 물러가라. 이 난을 가지고 공부하는 동안에는 더운 줄 모르겠더니 공부가 끝나니까 무척 덥네요. 그리고 또 이 아이는 또 저희 지금 농장에 있는데 저와 함께 저희 집으로 퇴근할 겁니다. 아, 우리 집 더운데. 아, 하여간 오늘도 모두 모두 덥더라도 음, 더위 잘 피해가시고 시원하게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